십사 년, 십오 년 다리 아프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일 년 동안 뭐 대체로 일 년 했어요. 그때 네 분 계셨어요. 급식 인원이 그때 육백 명, 육, 칠백 명 됐나? 조리사님 빼고 네 명. 딴 일을 하다가 급식계라는 데를 처음 왔는데 세상에 이렇게 힘들 수가. <laughs> 일을 하다가 너무 울어가지고 맨날 양파 쓸다가 울고 막 눈물이 막 줄줄줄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맨날 옆에서 어, 왜 우냐 이러면 어, 그냥 양파가 너무 맵네요. <laughs> 이천이십일 년에 제가 구월 달에 여기 처음 들어왔죠. 초등학교요. 인원이 처음에는 백팔십 명 시작해가지고 땡 잡았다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, 그게 아니더라고. <laughs> 사람이 없으니까 혼자 다 해야 되는 거예요. 한 명은 밥, 밥하고 야채 뭐 기계 내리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저쪽으로. 그리고 저는 혼자서 그 칼질을 다 하면은 이게 하, 진짜 아, 그때 처음으로 칼질하다가 손목이 다 나가가지고 <laughs> 뛰어갔다가 설거지도 해야 됐다가 나중에는 뭐 그릇이 다 나와 있으니까 난약만 돼 있거든요. 중간중간에 막 짬내가지고 설거지하러 가야지 나중에 오후에 또 설거지 나오는 거 쳐내니까. 초등학교 아니고 또 김치를 다 담가요. 깻잎 김치 무슨 김치. 김치 담근 날은 저희 쉬는 시간이 없죠. 쉬는 시간을 거기 김치를 헹구고 씻고 양념 칠해야 되니까. 그때는 못 쉬가 오늘은 죽었다 이러고. 아, 배식 끝마치고 그 밑에 밥 뚜껑 이렇게 제키고 하잖아요. 밥에 식는다고. 뚜껑을 계속 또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니까 그 밑에 물이 많이 떨어져 있었는가 봐요. 거기에 쫄딱 미끄러져가지고 갑자기 다리가 옆으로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갑자기 뚜두두두 소리가 나길래 아, 뭔가 잘못됐구나. <laughs> 그래서 뚝 그러면서 방에 들어가 앉아 있다가 나중에 병원에 갔었죠. 사진 찍고 하니까 수술해야 된다고. 연골이 그냥 파열돼가지고 아, 그것도 또 기다리라 하더라고. 그래서 수술 날짜를 바로 못 잡아가지고 한참 많다고 유명하다고. 제가 이월달, 이월달에 다치고 나서 삼월 초 잡혔어요. 척추 마취해가지고 수술하고 며칠 병원에 있다가 네, 퇴원하고. 그래, 이걸 복귀하고 나서도 힘들어. 한 달 동안 거의 이렇게 발 짚고 이렇게 서 있었어요. 이 무릎이 통증이 오니까 일단 좀 있으면 방학이다. 그때까지 참자 싶어가지고. 뭐 이럴 때는 한참 서 있으면 못 쉬면은 또 아직 다리 아프니까. 그러면 통증은 있으니까 계속 아대하고 그냥 핫팩. 핫팩을 넣어야지 통증이 없어요. <laughs> 지금도 지금 한 번씩 아, 나 쉬, 쉬줘야 된다고 십 분이라도 좀 쉬었다가 하자면서 난 다리 좀 피곤하다면 좀 쉬라죠. 또, 또 김쌤 다리 아프다 하면 다리 아프다 한다 하면 쉬다 하자. 그리고 그럴 때마다 미안하죠. <laughs> 보통 이렇게 트런치 이렇게 그거 있잖아요. 밑에 하수 그거 물 내려가는데 거기 잘 미끄러지거든요. 급하다 보면 거기 뭐 물이나 뭐 야채 이런 거 보통 안 떨어뜨린다고 해도 뭐 파나 이런 거 좀 몇이 들어있으면 급하게 하다 보면 무조건 미끄러지게 돼 있어요. 지금 다리 아픈 언니들 많아요. 같이 일하는데 다 다리 아파가지고 오늘도 또 삐끗했다면서 전부 다 파스 뿌리는 건 <laughs> 세 명 다 붙이고. 어, 저번에 제 앞에 있었던 예, 언니 그랬어요. 뭐 뜨거운 물에 데웠는데 한 이 주 정도 뭐 병가 처리하고 좀 산지 안 했다 하더라고요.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길래 왜 안 했어요? <laughs>
뭐라고 하세요?
뭐 그냥 괜히 눈치 보이잖아 하면서 학교에 눈치 보인다 이거죠. 그래서 저번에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병가를 좀 써야 되겠다 이렇게 하니까 죽을 정도 돼야 병가 써지지 우리는 그렇게 해가지고 안 써준다고 영양사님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때 다음에 연차 내가지고 그냥 하루 쉬고 다리도 되게 그래가지고 뭐 애들 어, 잘 먹겠습니다, 맛있어요 그러면서 더 주세요 하면 애들은 귀엽죠. 저는 애들을 원래 또 좋아하고 이러니까 아 맨날 아, 우리는 밥을 딱 퍼주다 보면 얼굴을 다 아니까 양을 딱 알아요 애들. 얘는 많이 먹는 애, 얘는 또 작게 먹는 애, 한 숟, 한 숟갈 친구도 있고. 저 오늘도 <laughs> 더 주세요 친구 알고 있어요. 내가 많이 줄게. 저는 애들 되게 좋아해요. 그러니까 백 명이 어제 오, 육 학년이 안 나왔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. 사백 명에서 삼백, 삼백 명쯤에 나왔는데 하, 오늘 갔다 왔으면 좋겠다 하면서 오늘 쉬는 시간도 있고 너무 좋다. <laughs> 일단은 인원이 많으니까 마음이 급해요. 뭐든지 빨리빨리 해내야 된다는 그것 때문에 더 많이 넘어지고 미끄러지는 것 같아요. 그거 한 명 더 있으면 우리 혼자 할 거 두 개를 나눠서 하니까 훨 낫죠. 그럼 사고도 덜 날 것 같고. 그리고 메뉴 따라서도 엄청 차, 차이가 나요. 손이 정말 많이 가는 메뉴는 인원이 좀 많아야 하는데 우리는 인원이 적은데 손 많이 가는 메뉴 할 때는 내일은 내일도 죽었다 하면서. <laughs> 일단 내 몸 아플 때는 좀 쉬면은 제일 좋죠. 근데 그, 다, 다, 그 당시에는 며칠만이라도 쉬면은 좀 몸이 괜찮을 것 같은데 못 쉬니까 눈치 보니까 안 다치는 게 제일 낫죠.